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우리가 신용회복과 개인회생의 차이점, 장단점을 좀 보시면 일단 주체가 틀립니다. 신용회복위원회는 이제 채권자들의 모임인 금융기관들이 모여서 주최하는 거고, 개인회생과 파산은 법원에서 채권자의 동의 없이 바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주체가 누군지에 따라서 감이 좀 오겠죠. 신용회복이 이제 금융기관들 모임이기 때문에 본인 채무가 그 금융기관에 안 들어가 있는 채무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. 범위가 작죠. 그리고 또 신용회복은 연체가 3개월 돼야 됩니다. 그래서 개인회생은 뭐 연체 전에도 상관없고, 그런데 또 얼마나 탕감해 주느냐도 차이가 있는데, 개인회생은 뭐 소득에서 부양가족수당 법정 생계비 빼고 남은 거를 무조건 갚는 거기 때문에 뭐 재수 좋으면 채무의 뭐 5%만 갚기도 하고, 뭐 재수 없으면 채무를 다 갚기도 하겠죠. 그래서 일부 이제 재수 없는 사람들, 개인회생에서 원금 다 갚는 사람들이 신용회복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면 개인회생은 3년이나 예외적으로 5년에 다 갚아야 되지만 신용회복은 8년이라는 장기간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셔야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용회복이 유리한지 여부는 양쪽을 다 상담해 보셔야 되겠죠. 그래서 신용회복위원회에 일단 문의해 보시고, 거기에 그래서 일단 본인 채무가 거기 다 들어가지 않고 신용회복위원회에 들어가 있는 채무가 아닌 게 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뭐 일단 신용회복 안 하는 게 좋겠죠. 개인회생이 낫겠죠. 그 다음에 본인이 얼마나 탕감받는지 양쪽을 다 비교해 보시는 게 낫죠. 그 탕감이 뭐 대부분은 개인회생이 많이 탕감받지만 신용회복 개인회생이 100% 갚는 사람이라면 어차피 단기간 내에 갚으려면 어려우니까 신용회복 장기간으로 갚은 게 유리한 사람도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는 게 낫겠죠. 그리고 뭐 개인회생은 또 변호사 법무사 비용이 들죠. 신용회복은 법무사 비용이 안 들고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양쪽에 비교해서 내가 신용회복이 낫다 그러면 신용회복 하시는 거고, 개인회생이 유리한 사람은 개인회생 해야 되겠죠.